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자, 포하! 자, 포밀리 하이입니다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자, 어서오시고요. 자, 이 책을 할 겁니다. 뭐냐면은 당신의 소중한 꿈을 이루는 보물지도입니다. 자, 제목에 써있어요. 당신의 꿈을 이루는 보물지도. 밑에 써있죠? 네. 제목을 확인하시면서 좋아요를 한번 누르시면 됩니다. 네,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-, 한번 눌러주시면 되고요. 자, 오늘은 요거 당신의 소중한 꿈을 이루는 보물지도. 일본 아마존 종합 베스트셀러 일 위예요. 출간하자마자 일본 전체에서 자기개발 분야 말고 그냥 전, 전 카테고리 통틀어서 베스트셀러 일 위를 한 책인데, 예, 이번에 서점에 갔는데 너무 뭐냐 눈에 확 들어와갖고 그냥 사왔어요. <laughs> 그래갖고 다른 책이 많이 있는데 다른 거 안 보고 이거 먼저 봤어요. 다른 것보다 이게 먼저 끌려갖고 자, 이걸 먼저 하려고 합니다. 이거는 중요한 게, 오늘 방송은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보고 듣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. 오늘 방송은 진짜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보고 따라해야 돼요. 보고 실천을 해야 됩니다. 그냥 듣기만 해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. 실천을 해야 돼. 이거는 되게 간단한 방법을 소개를 해주는데 여러분도 아는 거예요. 여태까지 안 했던 것들. 여러분들 십 년 전, 십오 년 전부터 알고 있었던 것들을 똑같이 말해요. 똑같이 이 저자가 똑같이. 네. 십 년 전에 여러분이 했다면은 여러분들이 이 저자가 됐을 수도 있겠죠. 그쵸? <laughs> 먼저 이제 시작 도입부에 이걸 같이 볼까 합니다. 이거 어떤 걸 같이 보고 싶냐면은 성공의 방정식을 제가 읽어드릴게요. 자신의 꿈을 슬로건 삼아서 방에 붙여두고 매일 큰 소리로 낭독해라. 그리고 두 번째, 계획을 세우고 달성 기일을 설정해서 매일 진척 상황을 확인하고 분명하게 행동을 해라. 그리고 세 번째, 자신의 성공한 모습을 상상을 하고 그 이미지를 강화하기 위해서 스토리화 시켜라. 그리고 네 번째, 긍정적인 사고로 반드시 이룰 수 있다고 믿어라. 네, 이게 이 네 가지가 성공의 방정식이라고 합니다. 성공의 방정식. 여러분들 이 중에서 모르는 거 한 개도 없죠. 그쵸? 뭐 여러분의 꿈을 매일같이 큰 소리로 낭독을 하거나, 뭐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이루기 위해, 뭐냐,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실천하고, 뭐 그리고 여러분의 성공한 모습을 상상하는 거. 상상하는 거. 그리고 될 거라고 믿는 거. 이거 너무나도 많이 들어봤고 많이 해봤고 했던 것들이잖아요. 그죠? 근데 이런 방식들을 되게 많은 책에서 소개를 해줘요. 그죠? 뭐 예를 들면은 꿈을 매일 큰 소리로 낭독해라. 이거는 최근에 저희가 같이 봤던 노란 색깔 책 미다스 메소드에 나오는 방법이잖아요. 그죠? 네, 그 방법이고, 뭐 계획을 세우고 달성기를 설정해서 하는 거는 뭐 어느 책이나 나오는 거고, 성공한 모습 상상하는 것도 어느 책이나 나오는 거고, 뭐 될 거라고 믿는 것도 어느 책이나 나오는 거고. 근데 이 책은 이런 방법들이 이런 방법들을 소개시켜 주는 게 아니라 이런 방법들이 다른 책들에 나왔는데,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꿈을 이루지를 못해요. 그죠? 이런 거 다 아는데 이루지 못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사람들이 꿈을 포기하는 이유를 이 사람이 고민을 해봤는데 어, 열 가지가 있더래요. 꿈을 포기하는 이유가 열 가지가 있다. 자, 첫 번째 뭐냐면은 꿈을 포기하는 첫 번째 이유는 실천하기가 힘들다는 거고, 두 번째는 이미지가 머릿속에 잘 그려지지가 않는다. 저한테도 굉장히 많이 말하잖아요. 충칸이 상상이 안 돼요. 아무런 생각이 안 나요. 어떻게 상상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뭐 그런 것들. 그리고 세 번째는 의욕과 열정이 오래가지 않는다. 처음에는 다들 막 열심히 할 것 같고, 그죠? 제가 최근에도 많이 그런 영상 올렸잖아요. 여러분들 처음엔 다 열심히 할 것처럼 진짜 막 뭐든지 다 이룰 것처럼 하다가 한 삼 일 지나면, 이틀 지나면은 흐지부지 되거나 한 일주일, 이주일 지나면 안 한다고, 그죠? 음. 그리고 네 번째는 망상자들, 망상가들, 상상만 하는 친구들, 그쵸? 상상만 하는 분들 있잖아요. 정작 실천은 아무것도 안 하고 상상만 하는 경우들. 네, 네 번째는 구체적인 행동을 안 하는 거죠. 네 번째. 다섯 번째는 하루하루 바쁘게 살다가 목표를 잊어버리는 거. 바쁘게 살다가. 아니면은, 그러니까 목표를 잊어버리거나 아니면은 난 이걸 이뤘으면 좋겠어라고 말만 하고 생각은 이제 자주 안 하는 거예요. 그냥 드문드문 어쩌다 한 번씩, 어쩌다 한 번씩 하는 거. 그리고 여섯 번째는 그걸 이루고 싶다고 말하면서 자신의 능력, 자신의 능력이나 자신의 가치가 그 꿈을 이루기에는 부족하거나 안 맞는다고 여기는 경우. 자기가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없거나 나는 그럴 가치가 없거나 뭐 그렇게 받아들이는 경우. 그러니까 애초에 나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. 어떤 이유에서건 자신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에, 네, 그럴 때 포기를 하는 거고. 자, 그리고 일곱 번째는 뭐냐면은 실천하는 것에 많은 노력과 고통이 따르기 때문에. 응? 그러니까 이거는 이 일곱 번째는 보통 열심히만 사는 사람들에게 해당하는 말입니다. 열심히만 사는 사람들. 진짜 열심히 살아요. 저 사람은. 뭐 어떤 A라는 사람은 진짜 열심히 살아. 하루에 한 시간도 놀지 않고 매일같이 뭔가를 해요. 근데 맨날 힘들기만 하고 돈도 많이 못 벌고 맨날 시간도 없고 하고 싶은 것도 못해. 그래서 왜 그런가 하고 살펴보면은 되게 불필요한 것들을 굉장히 많이 한 경우가 많거든요. 그죠? 굉장히 비효율적으로 시간을 쓰는 거죠. 비효율적으로. 그러니까 일곱 번째는 무슨 말이냐면은 시간을 비효율적으로 써갖고 그 노력이 성과로 나타나지 않으니까 이제 흐지부지가 되는 경우. 그리고 여덟 번째는 바쁘다 보니까 꿈을 위해서 노력할 시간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습관화가 되지 않는 거예요. 습관화가. 그리고 아홉 번째는 아홉 번째는 석-, 성과가 보장되어 있지 않는다는 생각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어, 보통 사람들이 어, 자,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만약에 뭐 일 년 내내 꾸준히 본다면은 백억을 벌 수가 있어요. 백 퍼센트 벌 수 있어요. 백 퍼센트. 진짜 이거는 뭐 만약에 제가 뭐 한 백조의 부자예요. 백조. 자산이 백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한 번도 안 빼먹고 생방마다 어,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신다고 일 년 동안 보신다고 하면은 제가 만약에 여러분의 계좌로 무조건, 무조건 한 백억씩을 드린다고 해요. 약속을 했어요. 계약서를 썼어요. 계약서를. 그러면 안 볼 사람이 있겠습니까? 다 보죠? 그쵸? 다 본단 말이에요. 안 볼 사람 한 명도 없어요. 근데 사람들이 안 보는 이유는 말만 저렇게 하고 그걸 지킬 사람이 어디 있어? 어? 보장되어 있는 게 아니잖아. 어? 설마 주겠어? 백억을? 그러니까 안 본단 말이에요. 그죠? 마찬가지로 소망도 내가 이 소망을 이렇게 했을 때 나한테 이런 것들이 주어진다는 확실한 보장, 확실한 뭔가 물증이 있으면은 나도 할 텐데 내가 그렇게 했는데 안 되면 어떡해. 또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. 이거, 이거 내가 이렇게 믿는 게 맞는 거야? 하면서 의심이 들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안 하는 경우가 굉장히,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죠. 아홉 번째는 그런 얘기고, 그리고 열 번째는 믿는 것이 현실이 된다고 못 믿는 거죠. 믿는 것이. 생각만으로는 돈도 없고 뭐 지혜도 없고 인맥도 없고 지식도 없는 상태에서 무언가를 이룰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어, 생각의 힘을 믿지 못하는 경우. 어, 이런 열 가지, 이런 열 가지 요소들 중에서 음, 많은 요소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대부분 꼭 꿈을 포기하는 일이 생긴다는 거죠. 대부분의 경우에는. 어. 여러분도 어때요? 들으면서 생각해 봤을 때 여러분들이 여기에 해당하는 게 많이 있나요? 어떤, 어떤가요? 어? 여러분들은 여기에 해당하지 않나요?
그래서 제, 근데 오늘은 참 웃긴 게 어차피 제목이 다 써 있어요. 그죠? 당신의 꿈을 이루는 보물지도. 맞습니다. 오늘의 방법은 이거예요. 보물지도예요. 보물지도. 보물지도. 오늘은 포밀리들이랑 같이 보물지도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고 같이 실천을 해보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실천이 중요합니다. 실천이. 오늘도 하고.